들어와.
꺼내봐.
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모임인 만큼 자극적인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오, 좋다.
아.
연인이 잠수.
왜 저런 짓을 하는 거야?
그러게. 왜 저래?
난 진짜 이해가.
나도 제일 사- 잠수함 타는 사람 제일 싫어요.
그러니까.
연인이 아니라도 친구라도.
와, 그냥 잠, 왜 잠수 타는 거야? <laughs>
잠수 왜 타는 거야? 근데 진짜로?
도피지.
근데 다른 사람하고는 연락할 거 아니야.
그렇지.
난, 난 근데 그거 관심이라고 생각해. 그러니까 관심 받고 싶어서 하는 행동.
나는 그냥 하루 이틀 지나면 헉, 되게 큰 일이 있었나 보다.
어.
여행을 갔는데 핸드폰이 없어졌어. 누가 훔쳐가서.
어.
이럴 수도 있고. 근데 잠수는 말이 안 되는 게 갑자기 연락할 수 없는 것도 현 시대에는 길어봤자 세네 시간이야.
맞아. 피씨방 다 있어.
어, 근데 하루 이상 안 됐다? 그냥 난 바로 아, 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.
나는 잠수 타면 경찰에 신고할 것 같아.
아, 연락이 안 된다고?
<laughs> 연락이 안 돼.
그래, 봐봐. 이거 문제가 있는 거라니까.
어, 난
하루 이상 안 되면 현 시대엔 진짜 문제가 있는 거야.
나라면 하루는 이를 갈고 있을 것 같아, 이렇게.
언제 연락 오나?
어, 이를 갈고 있다가 이틀째쯤 되면 자, 이걸 어떻게 혼구녕을 내면서 이별을 통쾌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할 것 같아.
미친 소리 작작해. 안 나가지.
에이, 어?
아, 환승연애 나가자고?
잠깐, 난, 난 나갈 것 같아. 난 나가요.
복수하러?
예.
음, 복수하러.
이 내가 어디서 들은 최고의 복수 방법을 어디서 들었어요. 최고의 복수는 이 사람을 최고로 행복하게 만든 다음에 한 방에 무너뜨려야 된대요.
어.
야, 씨.
도대체 어떤 연애를 한 거야?
야, 그거 너무 야, 그거 빌드업이 너무 내가 마음이 너무 힘들잖아, 근데.
<laughs> 그래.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.
아니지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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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사람이 정말로 뭔가, 뭔가 다시 이렇게 뭐 이런, 이런 상황이야. 환승연애 상황이야. 그래서 나가서 난 아직도 마음이 있는 상태인 것처럼 하는 거지. 그러면 혹시라도 흔들릴 수도 있잖아. 아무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흔들려. 기분 좋겠지? 자기를 아직도 잊지 못했다라는 그 도파민에 절여져가지고. 그래서 가장 행복한 끝까지 이 도파민을 끝까지 끌어올려 놓은 다음에 신경계를 그냥 바로 끊어버리는 거야.
한 방에 끌어내린다고. <laughs>
막판에 어, 넌 아니야.
어, 난 절대 안 나가.
음.
응.
난 나가.
<laughs> 끌어내리기 위하여.
난, 난 그를 벼랑 끝으로 던져버리기 위해
끌어.
자꾸 더.
나갈 거야.
어, 더 기분 나쁜 거?
아 근데
음, 기분 나쁜 거? 난 술 마시는 거 싫어.
진짜?
어, 술은 사람을 어떻게 또 인사불성하게 만들 수도 있고 모르는 거니까.
근데 대낮에 술 마실 정도면 엄청 친한 거 아닌가 오히려?
대낮은 이렇게 다 편하게 생각하니까 대낮에 만나는 거지.
아 오히려
아 오히려
오히려. 밤에 뭔가 안 돼라고 할 것 같으니까. 응.
뭔가를 숨기려고?
응, 나 꼬였나? <laughs> 의심해 볼 만하지 않아?
아니지요. 누, 누나 누나 어떤 꿍꿍이가 있었으면은 내가 친구랑 낮에 술을 먹어 자체를 말하지 않지.
아.
그냥 정말 저것만 놓고 보면 난 야밤에 만나 커피 마시는 게 더 이해가 가. 커피 그냥 집에서 마셔. 너 나랑 야밤에 만나서 커피 마시냐?
먹을 수 있지?
왜?
<laughs> 왜긴 왜긴 왜야?
<laughs> 왜?
야 씨.
왜?
먹을 수 있지.
봐봐, 이게 이게 나는 이래야 된다니까. 너를 똑같이 놓고 봐도 내가 밤에 커피 마시자고 하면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.
아 그냥 갑자기 커피 한 잔 할래?
어, 어. 내가 밤에 여덟 시에 야, 그냥 커피 한 잔 할래?
어 그러면은 이제 어 얘 뭐 할 말 있나?
그러니까 이, 밤에 커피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.
음
밤에 커피라고? 그것도 이성 친구랑?
그러네.
커피?
뭔가
건전하잖아.
아니야.
잠도 안 오고.
그 음료만 건전하지.
음료만 건전한 그 의도가 안 건전할 수도 있잖아요. 어디야?
근데 낮에 술은 어쩌다가 우리끼리 그냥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있다가 야, 씨, 날씨 죽이는데 꺼낼까?
그러네. 음 얼마든지.
응.
할 수 있어.
아, 그건 그치. 할 수 있지.
이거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야밤에 만나 커피를 마신다. 그 끊임없이 내 머릿속에 생각이 들 것 같다는 거지.
그러면 몰래 하다 걸리세요.
두 개 다.
아 죽여?
그 둘 다 미...
아,
<laughs> 사실. 아, 둘 다? 술 마시는 거. 술.
나는 몰래는 커피 더, 더 기분 나빠.
어, 커피 더 기분 나빠?
술은 걱정을 할 수 있으니 뭐 얘기를 안 한다든지.
그게 나쁜 거야.
응, 나쁜 거야. 얘기 안 하는 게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데 야밤에 커피는 어떤 걸로도 커버가 안 돼.
난 둘 다 허용, 둘 다 안 돼요.
그러니까 더 기분 나쁜 것은.
몰래면 안 돼.
어, 뭘
더 기분, 난 술.
나도 나도 술.
응. 술을 있잖아. 술은 술을 마시면 저녁이 된다. 술은 술 알죠? 술 쭉 마시잖아. 저녁 때 기분 너무 좋아. 더 마셔. 어, 술은 절대 거기서 일 차만 하고 끝낼 수가 없어.
그 누, 누나만 그런 것 같은데 난 적당히 일차면 좋은데.
잘하고 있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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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래 잔다고 얘기하고 커피 마시러 나갔어.
어? 잔다고 하고 커피 마시러 나갔다? 이건 거의 진짜 완전 뒤집어 엎을 판 아니야?
그냥 바람이잖아.
어.
대낮에 몰래 간 거랑 잔다고 하고 밤에 커피 마시는 거랑 잔다고 해놓고 집안에서 컴퓨터 하거나 인스타 하는 거 뭐라 안 하겠는데 밖에 나가?
어. 커피 먹으면
나가?
갑자기 열받네.
봐봐, 커피는 꼬롬하다니까. 밤에 커피를 왜 마시냐고, 이성 친구랑.
밤에 커피를 심지어 잔다고 해놓고 감, 네가 감히?
커피 마시면 어떤 사람들은 카페인 때문에 못 자잖아요. 끝까지 이제 해 뜰 때까지 얘기한다는 거네. <laughs> 커피로. 잠 안 오잖아, 그치? 그래, 커피도 이상하다.
아, 커피가 더 나빠.
아니, 둘 다 이상해. 근데 나는 야밤에 만난 커피가 더 기분 나쁠 것 같아.
저거를 알고 남은 시리즈
어.
시리즈물 재밌겠다. 어, flirting이다. Flirting이지?
아, 아니다.
Flirting이야.
잠깐만.
아니다.
기분 안 좋은데 왜 선물을 보내줘? 돈이 남아돌아? <laughs> 나 기분 안 좋다면 선물 보내줄 거야? 보내줘라.
충분히 보내주죠.
<laughs>
근데
근데 플럿?
애초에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 나 지금 기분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지. 그냥 친구한테 기분 안 좋다라고 얘기한 적 있어?
친구한테? 할 수 있지. 뭐 앞,
나 기분이 안 좋아 오늘. 이런 얘기를 해 친구한테?
어.
나는 안 해.
여자들은 나 기분이 안 좋아. 그럼 어, 왜? 약간 물어봐주고 어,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.
아, 있어 이런 게?
우리는 우리는 바로 그거부터 시작하는데 누가 나를 기분이 안 좋게 해서 그거 개 그거 이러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지 보통은.
<laughs> 근데 와중에 기프티콘을 보내준다.
<laughs>
또 막 부들부들 막 하는데 기프티콘 어 thank you.
<laughs> Flirting이지. 생각해보니까 flirting이다.
그러니까 이렇게 잘 아는 사람인지 모르고 그냥 친구였는데 뭐 이성이 보내면 우선 나는 혼자 꼬아봐.
응, 응.
뭐야? <laughs> 뭐지? 왜 보냈지? <laughs> 뭐지 이거? <laughs> 약간 혼자 좀 김칫국 마시는 거 좋아해.
뭐야 이거?
무슨 생각, 무슨 의도야?
재밌어해.
이거
<laughs>
뭐지?
무슨 의미야?
이거 뭘까? 막 이런 거?
음, 난 혼자 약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.
나는 아닌 것 같아요.
왜 저러는 거야?
오, flirting.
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.
Flirting이지.
나 저렇게 해줄 때 많은데.
왜, 왜?
왜?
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술자리에 있는데 대충 먹다 보면 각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아 조금씩 따라줄 때 있어 사람. 얘만 조금 따라주고 다 따라주고.
아, 이 농도에 따라서 취함이 보이니까.
어, 어. 그래서 누가 술 잘 못 먹는다 그러면 걔만 조금 따라주고. 그래서 나는 이게 flirting은 아니, 나한테는 아니지.
난 오해한다고.
아, 뭐야.
왜 조금 따라주지?
<laughs>
나 걱정해서?
정말 누나 오해 인형 만들어줘야겠어.
어. <laughs> 뭐야? 뭐야?
나, 나 지금 내, 나 걱정돼서 조금 따라주는 건가?
좋아하는 거야?
이렇게 한다고?
어. 나를 지금 계속 관찰하고 있으니까 내가 취해 보이니까 날 조금 따라주는 거예요. 옆 사람들하고 다르게. 그럼 날 신경 쓰고 있다는 건 거잖아요.
누나가 취해 보이니까 덜 취하게 하려고 조금 따라주는 거 아니야.
Flirting이지. <laughs>
<laughs> 여기서 기절하면 안 되니까.
아, 감당하고 싶지 않아가지고.
아니 근데 술을 마시는 사람으로서는 그냥 나도 너랑 비슷한 것 같아.
<laughs>
그냥 취해 보이니까 조금 따라주고 이런 건 있는데
조금 따라주고 음, 그냥 짠만 해 하고.
아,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되겠다. <laughs>
아예 내, 내 생각에는 그래. 저게 만약에 flirting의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라면 괜찮아? 마실 수 있겠어? 를 물어보겠지.
어, 그것도 소개탄데?
더 마실 수 있어? 근데 친구한테 솔직히 더 마실 수 있어 물어본 적 없긴 하다.
야,
그렇게 안 물어봐. 알아서 먹어 라고 하지.
더 마실 수 있어? 이랬는데 내가 난 괜찮다는데 왜 네 자꾸 잔에 조금 따르냐고 이렇게 마음이 드는 거야.
어, 이렇게 어.
<laughs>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어, 나 지금 뭐 기분 제일 좋은데 왜 내 잔에 자꾸 조금 따르는 거야 <laughs> 마음속으로.
너무 좋아! <laughs> 더 줘!
아니 내가 마실 수 있다는데 왜 네가 난리야 이렇게.
아니야 아니야. 넌 마실 수 없어. 넌 조금 먹어야 돼.
그러니까 이거잖아 지금. 아니 내가 마시겠다고.
<laughs> 그럴 수 있겠다.
근데 난 아니다.
난 flirting이다. 계속 날 관찰하고 있는 거야, 분명히.
에이, 이거는 지 속눈썹을 왜 떼달라 그래?
에.
돌았어?
아니 근데, 근데 보통 어디라고 하지 떼줘라고 안 하지
여기
그, 아, 그러긴 하네.
않나?
어디라고 하지?
어 어디? 그러면 아 여기 광대 그러면 됐어? 이렇게 하는 데가 떼줘 이렇게 한다면서 <laughs> 떼줘.
아, 완전 그러네. 아, 그 떼줘. 이상하다. 야, 떼줘. 왜 떼줘.
누나 아까 전에 여기에 뭐 붙었을 때 누나 거기 그 과자
어.
그러니까 여기 좀 애매한 문제잖아.
붙어서 어디 어디 했는데 그걸 떼줘.
잠깐만, 응, 떼줘.
이걸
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
이상하잖아.
어, 너무
이상하잖아.
이상해.
이상하다.
이상해요.
이상하다. 이창섭이 나한테 야 너 여기 치토스 붙었다. 떼, 떼줘. 이렇게 하면 야 어디 온갖 데 차라리 내가 손으로 다 닦고 말지. 오, 떼줘.
Flirting이네.
Flirting이지.
어디? 떼줘. <laughs> 이양 이양
어, 완전 flirting이지. 아.
이양 이양 뭐야?
아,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어, 아, 저, 저 말 자체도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긴 해.
<laughs> Flirting이지.
난 태민이 초등학교 육 학년 이후로 해본 적 없어.
이거는 직접 너 너무 귀엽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삼자한테 얘기하는 게 훨씬 기분 좋아요. 이 귀여운 걸 빨리 다 공유하자 이건 건 거잖아.
그런 성향이 있을 수도 있어. 이 사람한테 귀엽다고 지, 실제로 못하니까 자기가 편한 상대한테 그 사람의 힘을 빌려서 얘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빌려서 하는 거지.
전달하는 거야.
어.
아. 아니 저 말을 너무 안 쓰- 진짜 안 써봐가지고.
어 진짜 안 써.
그리고 난 저렇게 삼자한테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.
막 그러면 아, 야, 야 창십이 창, 창십이 <laughs> 야 창십이 창, 창십이
장시비.
창십이 뭐야? 창십이 뭐야?
점 하나를 어떻게 빼놓을 수가 있어. 장시비가 뭐야? 점 하나 빼놓고.
창십이? 약간 그게 있잖아요. 그 창십이 그.
세상에 있는 이름일까? 창십이.
창십, 창십이라는 이름 없을 것 같은데?
아, 창십이 진짜.
창십이 처음 들어봤네.
암튼 그래서 창섭이가 뭐?
아니 아니야. 그러니까 제삼자한테 야, 쟤 창섭이 몸 쉐입 너무 예쁘지 않냐?
어.
얘 기분 좋아 어때?
좋죠.
flirting으로 느껴져? 지금 나 창섭이 쉐입이 너무 멋있어.
아, 그게 아, 아 이게 한 번 그냥 툭 던지는 말은 flirting으로 안 느껴질 것 같아. 근데 계속 얘기하면 뭐야?
어.
음.
<laughs>
이럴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친구끼리 안 하는 짓거리는 애지간한 flirting이야.
맞아, 맞아.
어.
오, 저는 강철 체력.
와.
저 모든 거를 관리하려면 체력이 필요하니까
나도
그건 맞아.
난
어, 체력이다.
체력이다.
강철 체력.
우리가 <laughs> 너무
체력.
아, 진짜로
이제 삼십 대를 슬슬 넘어서서 어,
느끼지.
이게
삼 분이 힘들어.
<laughs> 꼴랑 삼 분인데 그게 힘들어.
<laughs> 뭔지 어, 완곡하는 게 힘들어요.
나만 그런 게 아니야.
옛날이랑 달라.
이게 정상적인 머리 색깔이 한 명도 없잖아요.
<laughs> 뭐 그런 제일 정상적이지 안 보여.
아, 그러네.
<laughs> 피광 통킥이 약간 젊은 버전인가?
그러니까 어.
이건 염색이다.
네.
음.
두피 안 아파?
어, 아파요 요즘. 이번에 이제 뮤지컬 때문에 이렇게 좀 밝은 갈색으로 해야 돼서 했는데 오, 두피 간만에 하니까 너무 따갑고 여기 막 뾰루지 올라오고 이
아, 그래.
맞아, 그런 사람도 있어. 아플 때 하면 안 되고 평소에 계속 해야 돼.
아, 평소에 놔요, 평소에.
근데 요즘에 막 제 나이 또래도 나 주변에 친구들도 부분 탈모도 오고 탈모 때문에 엄청 여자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엄청 그러더라고.
음, 음, 음,
누나 이게 브이티 리들샷 헤어 부스팅 앰플 백 디엘이거든요.
응. 허허.
네. 이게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이거 돌리는 게 있거든요, 누나.
음.
돌리면 눌려요.
나오지.
이렇게 어, 눌려. 그러면 이렇게 열어서 두피에다가 이 M자 있잖아요. 여기다 이렇게 찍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세요.
어. 요즘 주변에 탈모 때문에 걱정하는 친구들 많은데.
탈모 있어요?
있, 아니 혹시 나중을 위해서. <laughs> 근데 지금 <laughs> 있어도 비밀.
야, 그게 여돌한테 할 질문이냐? 탈모 있어요가?
비밀이야. 근데 아직은 없는데 우리 지금부터 해놓으면 좋은 거잖아.
어.
그치?
<laughs> 머리는 있을 때 지켜야 돼요.
음.
그치? 있어요.
도움이.
<laughs>
어, 어 근데 진짜 시원해지네?
음.
그치. 아니 왜냐면 지금 이렇게 여름철에 원래 두피도 탄다? 그다음에 두피도 열받아. 이럴 때 해주면은 약간 열감 저하도 되고 그다음에 여자들은 제일 중요한 게 안 떡지는 거. 어, 암만 이렇게 짜가지고 발라도 떡지지 않는 게
아.
떡지.
들고 다니면서 발라도.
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.
음.
브이티 리들샷 헤어 부스팅 앰플 백 디엘 Let's go.
아, 근데 이거 이거 아니야 해. 나 하는데.
직장 동료랑?
고맙 고맙다고.
나도 해.
고마움 표시할 때 하트 붙여. 고생
사랑이 많은 아이네.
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에 대해서는 난 붙여.
근데 직원 아니고 다른 여돌?
아, 아, 아 아니요 아니요. 그 거긴 안 하지.
<laughs> 아니 주고 받는데
아, 주고받진 않았어. 내가 그냥 일방적으로.
오늘도 고생했어요에 하트가 오는 거야. 보내고 온다고. 이상하지 않아?
오빠도요?
어 뭐야 왜 갑자기 도끼도끼 하려 그래. 뭐야.
그러니까 그냥 그 말에 하트 누르는 건 괜찮아.
그냥 표시나는 거.
어, 그냥 표시하는 그런 건 괜찮은데 팀장님도요 이러면서
사랑이 많은 회사 아니야? <laughs>
우리 회사는 아니다.
우리 회사는 아니야. 우리는 온전만 있어.
<laughs> 어.
하트.
네?
에이.
에이씨.
근데 얼탱이가 없다.
그러지.
그냥 어이가 없네.
얼마나 서비스 음식 먹고 싶었으면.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
내가 사줄게 그냥.
서비스 음식 뭔데?
그래 뭐.
<laughs> 저건 아예 안 되지.
아니 저거는 화 많이 날 것 같아.
저거는 아니지.
정말 얼탱이가 없어요. 참.
그게 붙는 거잖아, 식당 벽에. 팔짱 끼고.
안 되지.
말이 안 되지. 여사친 남사친이면 저렇게 하고 싶을까? 아무리 그게 달린 게 서비스 음식이라고 해도?
저거는 마음이 있으니까 저걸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 그럼.
근데 만약 막 팔짱 끼고 막 이렇게 찍었어. <laughs> 그러면
막 막 이러고 있어.
어, 막 이렇게.
아, 막 이거
그래봐.
어.
이거 이거.
막. <laughs>
아니야, 그래도 박제되는 건데 친구끼리 연인을 흉내낸다라는 것 자체가 난 마, 화가 나.
그러니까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거지. 애초에 그냥 친구랑 갔을 때는 커플 이벤트라는 게 여기 이렇게 달력처럼 이렇게 있어도 눈에 안 보일 것 같아 나는.
어, 안 보이지.
그 워딩 자체가 그냥 그냥 이벤트를 하나 보다.
안 보이지.
지금 커플이랑 간 게 아니니까 그냥 아닐지.
맞아, 맞아. 걔네들은 둘이 있을 때도 그런 단어들이 잘 보였던 거라면 둘이 개 같은 것들.
<laughs> 창섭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갑자기 열받네 또.
눈에 그게 들어오니까.
저건 백 퍼센트 서로가 서로의 보험이야.
음.
저거. 저런 짓 하는 거 보험이에요. 남친구랑 헤어져도 여차했을 때 만날 수 있다
여차했을 때 만날 수 있는 사람?
더 나쁘다.
이거. 어. 그러니까 언제든 무한한 가능성은 열려있는 상태인 거지.
보험은 진짜 진짜 별로다, 그죠?
또 보험에 꽂혔어 갑자기. <laughs> 그런 사람은 봤다.
아, 어장관리.
썸 타는데 얘랑 못 사귀게 될 수도 있어서 다른 데 걸쳐놓는 거야.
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.
어. 있어. 없을 것 같죠? 있어.
사귀기 전이면은 그게 아주 나쁜 거예요.
그러게.
아주 나쁜 건 아니지.
왜냐하면 왜냐하면 자기 입으로 얘기할 수 없는 거는 이 사람도 나쁘게 느낄 걸 알아서 본능적으로 안 하는 거야.
아니 우선 썸이고 세상을 어떻게 그렇게 바르게 똑바로 해- 그렇게만 살아. 내 보험도 드러나야지.
아니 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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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나쁘다며 아까.
<laughs> 보험은 진짜 진짜 별로다, 그죠?
<laughs> 나쁘다며 뭐야.
아 그랬나 내가?
<laughs> 나쁘다며.
<laughs> 아 썸은 또 다른 얘기야. 썸은 어떻게 될지 뭐 어떻게 알아.
음. 근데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을 거 아니야, 상대가 그랬을 때.
모르게 해야지. 비밀이야. 절대 모르게 해야지. <laughs> 알면 안 되지.